안녕하세요. 덧니교정 치료 잘하는 웃는바른이교정치과 이선호 대표원장입니다. 이번 질문은 덧니는 어떻게 교정하나요? 에 관한 질문이에요. 음, 일단은 직접 상태를 봐야 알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교정병원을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일 이제 많은 분들이 덧니나 치아 배열 때문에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궁금하신 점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덧니를 배열할까? 결국은 덧니가 있다는 것은 치아 배열을 하기 위한 공간이 이제 부족하다는 뜻인데, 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가장 흔히 말하는 이를 뽑는 발치 교정을 하는 거예요. 발치 교정을 하게 되면 이제 보통은 어, 앞니 뒤쪽에 있는, 그리고 큰, 큰 어금니 앞에 있는 작은 어금니 중에서 하나를 뽑게 되는데, 이를 뽑고 작은 어금니를 뽑고 그 공간을 이용을 해서 발치를 하는 발치 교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발치, 발치 교정을 해서 배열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를 안 뽑고 덧니를 배열할 수도 있어요. 이를 안 뽑는 교정을 흔히 이제 비발치 교정이라고 하는데, 어, 비발치 교정을 했을 때는 공간을 만드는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악궁 확장을 해서 악궁을 넓히는 거예요. 악궁을 넓히게 되면 어, 어느 정도의 공간은 만들어지게 되고, 그 공간을 이용해서 치아를 배열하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어, 치아를 약간씩 다듬어서 어, 치아를 약간씩 치아 삭제를 해서 공간을 만들어서 치아를 배열하는 건데, 치아 하나당 치아가 이렇게 있으면 양측 면을 조금씩 가는 거거든요. 그럼 보통 치아 하나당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공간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제 앞니가 보통 여섯 개니까 삼 밀리미터 정도의 공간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치아를 삭제해서 공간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악궁 확장도 안 하고 치아 삭제도 안 하면 치아를 약간 뻐드러뜨리는 거예요. 옆에서 보면은 치아를 약간 이렇게 뻐드러뜨려서 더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덧니를 배열하는 방법에는 크게 발치 교정 그리고 비발치 교정이 있으니까 어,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신 후에 본인에게 맞는 적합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웃는바른이교정치과 대표원장 이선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